예, 안녕하세요. 제가 그 소개에 앞서 가지고 그 교회에서 이렇게 발표를 할 때마다 느끼는 거는 시선이 참 따뜻하다는 겁니다. 회사에서 발표할 때는 뭐 한쪽에서는 시기하는 분들도 있고 경쟁하는 분들도 있어가지고 따가운 눈초리를 받으면서 발표할 때도 많은데, 그래서 선물을 하나 드리고 시작을 하겠습니다. 그 박수가 좋다는 건 알고 계시죠? 그래서 박수에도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그 내장 기능을 강화하려면 손가락을 빼고 손바닥으로 치는 것이 좋다고 하고요. 그리고 아, 예. 아, 좋습니다. 이거 좋은 자세입니다. 예. 그리고 시력하고 코감기, 두통 있을 때는 손가락 끝만 이용해서 박수를 치는 거고요. 아, 복 받을 겁니다, 진짜. 예. 그리고 허리가 많이 아프신 분들은 손등으로 이렇게 박수를 친다고 합니다. 자, 뭐 이게 다 적용하셨는데 그러면은 마지막으로 힘차게 박수 한번 치겠습니다. 박수! 아, 이렇게 우리와 같은 박수로 환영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제가 사랑목장 비전 발표를 하게 된 이영 집사고요. 하나님께서 영광 받으시길, 예, 맞습니다. <laughs> 어, 이쪽으로 넘어가야지. 이렇게. 자, 저 앞으로 이제 사진들이 좀 나올 텐데 충격적인 사진이 나와도 절대 놀라지거나 흥분하지 마시고 잠잠한 상태에서 제 발표를 들어주십시오. 그 오늘 저에게 주어진 시간이 오 분입니다. 오 분을 넘기면 교회를 떠나가라고 할 것 같은 좀 <laughs> 무지막지한 압박이 있었지만, 어, 그거를 잘, 어, 슬기롭게 헤쳐나가려고 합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면 오 분 안에 사랑목장의 비전을 잘 설명할 수 있을까 고민 고민했는데요. 답은 제가 얻지 못했어요. 그래서, 어, 지금 이 자리에서 드는 생각은 그러니까 준비한 거 삼십 분이 걸리든 한 시간이 걸리든 다 얘기하고 내려가자. 어, 그런 생각으로 올라왔, 올라왔습니다. 그래서 그 저의 최선과 그 여러분들의 그 따뜻한 시선에 기대어 보면서 사랑목장 비전 발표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이천십육 년에 저희가 받은 신년의 복 앞에 표가 보이죠? 보면 그, 그 중에 가장 소중한 것은 이번에 이제, 어, 목사님이 주시는 말씀을 들으면서 성막의 여덟 가지 요소가 있는 하나님이 임재하시는 성산교회에서 신앙생활을 한 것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이것에 깊이 감사하면서 이천십칠 년에는 하나님만을 그리고 주님의 몸된 교회를 생각하며 더 크게 쓰임받는 사랑목장이 되었으면 합니다. 저희 사랑대목장의 모토는 Win Win Love입니다. 그 바로 교회 안에서 세상 안에서 승리하는 사랑목장인데요. 작년에 양미숙 권사님이 표를 만드셨습니다. 그 올해 선포하신 다윗의 복 중에 첫 번째가 이기게 해주시는 승리의 복이죠. 그 아마도 하나님께서 이천십칠 년에 저희 목장을 통해서 풍성한 열매를 맺게 하시려고 권사님에게 감동과 지혜를 주셔서 승리하는 목장이라는 표를 주셨다고 생각이 듭니다.
자, 그럼 어떻게 교회와 세상에서 승리하는 사랑 목장을 만들어갈 건지 궁금하시죠? 예. 근데 일부 몇 분들은 눈을 보니까 궁금하지 않다고 볼 수 없다고 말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라고 얘기하는 것 같습니다. 예. 그래서 그럼 먼저 이런 일들을 하려면 사람이 필요하겠죠. 그런, 어, 하나님께 세워주신 임원 목자님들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별로 충격, 충격적이 않으신가 봅니다. 예. 어, 사실 이 사진들은 제가 수집한 건 아니고요. 그 각 분들한테 잘 나온 사진들을 달라고 하니까 이런 사진들이 나왔습니다. 예. 여기 사진들을 보니까 추억의 한 페이지를 보는 것 같죠. 더 힘이 나고 참 즐거웠습니다. 다윗의 복 중에서 사람을 주시는 복과 쓰임받는 복이 있는데요. 여기 계시는 임원분들 그리고 다음 페이지에 있는 목자님들을 보면 저희 목자님이 그 복을 받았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 사진 중에 어떤 분은 결혼식 사진을 주신 분도 계시고요. 어떤 분은 젊은 시절 사진을 주시기도 했고 또 일부는 제가 좀 좋아해가지고 뽀샵 처리도 했습니다. 그 우선 청년의 몸과 마음을 가지신 고광종 목사님을 중심으로 문경남 안수 집사님이 대목자로 섬겨주시고요. 두 분의 부도의 목자님이 함께 하십니다. 제가 이 목사님 사진을 자꾸 보다 보니까 목사님 뵈, 뵈면서 그냥 형이라고 그럴 것 같아가지고 <laughs> 그래서 지금 많이 조심하고 있습니다. 그 올해는 특별히 김영금 전도사님이 신방 전도사로 섬겨주시는데요. 그 따뜻한 발길과 세심한 손길로 저희들을 찾아주실 것입니다. 그리고 여섯 개 부서의 임원들이 섬겨주십니다. 제가 오늘 특별히 한 분을 소개하려고 하는데요. 총무부를 맡으신 우리 문지연 집사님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왜냐하면 뒤에 총무부 얘기가 안 나와요. 총무부는 각 부서를 지원하는 부서이기 때문에. 아, 그래서 이분이 저는 동해 번쩍 서해 번쩍 하시면서 목장 살림살이를 하시는 것에 매번 감탄합니다. 저는 뭐, 어, 문지연 집사님 가방에 뭔가 선물이 항상 들어있더라고요. 제, 저희 입을 즐겁게도 해주시고 그래서 항상 고마우신 분인데요. 저 사진을 보십시오. 도저히 나, 나이를 가늠할 수가 없죠. 예. 다음은 그 저희 목원들에게 말씀을 가르치시고 삶을 올바른 방향으로 인도해 주시는 목자님들입니다. 그 제가 존경하는 그 우리 제자대학 주일반 교수님이신 이종숙 권사님도 보이시는데요. 제가 여기서 잠깐 광고 하나 하겠습니다. 그 저처럼 직장 다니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자대학 주일반 초급, 중급이 주일 오후 한 시부터 합니다. 삼월에 개강하는데요. 많이 참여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 목장은 총 아홉 개 목장으로 구성되어 있어요. 근데 특별히 올해는 김영숙 권사님께서 경로 목장을 섬겨주십니다. 저쪽에 앉아 계신데 다들 아름다우십니다. 그 영화 중에 인천 상륙작전이라는 영화에 맥아더가 이런 대사를 합니다. 세월은 피부를 주름지게 하지만 열정을 저버리는 것은 영혼을 주름지게 한다. 아마 김영숙 권사님과 경로 목장의 모든 어르신들은 하나님의 사랑과 말씀에 대한 열정으로 매일매일 영혼의 보톡스를 맞아서 항상 젊고 아름다우실 겁니다. 저도 그렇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이제, 어, 여섯 개 부서의 실천 계획을 말씀드리겠습니다. 각 부서별로 계획을 세우기 전에 하나님 말씀을 정해서 묵상을 했어요. 그리고, 어, 이번 주에 새벽 예배도 나오면서 그 계획들을 어떻게 실천해 갈지, 어, 생각을 했고요. 그 여섯 개의 실천 계획을 한 문장으로 설명을 한다면 이렇게 좀 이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세상에서 전도한 새 가족을 진실되게 섬김으로 교회에 정착할 수 있도록 돕고 예배에 성공하고 말씀이 들려지고 믿어져 구원받아 하나님을 찬양하며 교회에 헌신하고 여러 행사에 주도적으로 쓰임받게 하는 것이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럼 이 내용들에 대해서 좀 세부적으로, 어, 말씀드리겠습니다. 전도부는 우리 키가 큰 김수환 집사님이 섬겨주시는데요. 지금도 키가 크고 계신다고 들었습니다. 제가 정말 개인적으로 상당히 부럽습니다. 특히 사진 찍을 때 옆에 절대로 안 갑니다. 예. 근데 육적인 키뿐만 아니라 영적인 키도 크셔서 교회에서 멀리 있는 사람들도 정확히 찝어서 교회로 인도하실 것이라 아주 기대가 큽니다. 고린도후서 오 장 말씀처럼 화목하게 하는 직책을 주시고 말씀을 부탁하신 것을 묵상하면서 목장별 전도일인 화요일은 물론이고 특별히 매월 첫째 주 토요일은 사랑대목장 연합 전도일로 전체 목원들이 함께하려고 합니다. 또 일 인 일 봉투 전도 헌금하기를 통해 물질로도 후원하려고 합니다. 저쪽에 그림을 보면 어떤 아이가 지구를 붙잡고 기도하고 있죠. 어, 저희들의 믿음은 저 정도는 <laughs> 아니고 일단 그래서 저희가 맡겨진 서창 이 지구 담당 구역과 그리고 저희 직장 다니는 분들은 직장 그리고 또 가정에서도 전도의 사명을 잘 감당하려고 합니다. 이렇게 전도한 새신자를 섬기는 부서인데요. 새신자 섬기부입니다. 제가 맡았는데요. 시편 말씀처럼 정직, 공의와 그 마음의 진실을 말하고 그리고 세 가지 축으로 올 한 해 섬기고자 합니다. 첫 번째는 새신자를 섬기는 건데요. 매월 일 회 교제 모임을, 어, 통해서 섬기도록 하고요. 두 번째는 각 소목장별 예비 목자님들과 연계해서 여러 이유로, 어, 예배에 나오지 못하는 이른 양을 섬기고요. 세 번째는 경로목장 활동비 지원과 식사 대접으로 어르신을 섬기려고 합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예배부인데요. 제가 이분을 보기만 해도 푸근하고 은혜되는 정충인 집사님이 소개, 어, 섬겨주시고 있습니다. 내 구원의 바위이신 하나님을 높이겠다는 사무엘의 말씀을 묵상하면서 실천 계획을 세웠습니다. 첫째로, 어, 목장별 새벽 예배와 본 예배 때 앞줄에서 예배드리는 캠페인을 펼칠 것이고요. 둘째는 선포된 말씀과 연결된 성경을 목장 전체가 함께 읽고 묵상하고 삶에 적용하도록 돕도록 하고요. 셋째로는 릴레이 은혜 나누기를 통해서 간증문을 저희가 운영하는 밴드에 올리는 활동을 추진하려고 합니다.
이러한 활동 등을 통해서 사랑목장 전체가 그리고 목원 한 분 한 분이 예배와 삶이 하나가 되고 살아계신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찬양부는 김옥출 집사님이 섬겨주시는데요. 곁에 있는 것만으로도 기쁘고 힘이 나는 분들이 있습니다. 바로 옥출 집사님이 그런 분입니다. 여호와 앞에서 힘을 다하여 춤을 추었던 다윗을 묵상하면서 몇 가지 계획을 세웠는데요. 성경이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의 편지라고 합니다. 성경의 모든 인물이 실체인 나의 모형인 것처럼 힘을 다하여 춤을 추고 전심으로 찬양한 다윗이 바로 사랑목장에 있는 목원 한 분 한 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사랑대목장 연합 전도일에 앞장서서 찬양 전도 활동을 할 것이고요. 선포하신 말씀을 묵상하며 찬양을 준비하고 연합예배, 헌신예배, 추수감사 찬양을 주관하려고 합니다. 지루하시죠? 거의 끝나갑니다. 더 하고 싶은데 혼날 것 같습니다. 끝으로 행사부는 노호섭 집사님이 섬겨주시는데요. 어, 작년에 저는 이분이 가지고 계신 놀라운 달란트를 발견했습니다. 목장 예배 처음 때 말 한마디도 안 하고 조용히 수줍게 계시던 분이 행사부장을 맡으니까 철저한 계획을 통해서 모두를 만족시키는 행사를 준비하는 행사의 달인으로 바뀌었습니다. 제가 이러다가 연예계로 가시는 게 아닌지 살짝 기대가 됩니다. 그 얼굴도 잘생겼어요. 그래서 상하반기 연합 야외 예배, 소운동회, 소목장별 야우회를 준비할 것이고요. 올해는 특별히 사랑대목장 전체가 참여하는 어, 명칭은 아직 정하진 않은데요. 사랑의 성산열차라고 하는 가명으로 된 걸 행사를 진행하려고 합니다. 일종의 마니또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런 행사를 통해서 서로가 서로를 더욱 알아가는 시간이 될 것입니다. 또 행사부에서는 교회에서 준비하는 여러 행사에 많은 목원들이 참여할 수 있도록 홍보하고 돕는 역할도 할 것입니다. 자, 이런 여섯 개 부서의 활동들이 이제 일 년 동안 펼쳐질 텐데요. 저희 사랑목장의 일 년은 첫 번째 말씀으로 양육받고, 둘째 전도의 사명에 충성하고, 셋째 예배를 사모하며, 넷째 봉사와 헌신에 앞장서는 하루하루로 채워질 것입니다. 저기에 있는 계획들 하나하나가 제 마음을 들뜨게 하고 흥분시키기에 충분합니다. 사랑목장 여러분, 다들 적극적으로 참여하시고 주인공이 되실 준비가 되셨죠? 아, 좋습니다. 저희 사랑 대목장은 희년의 복을 주신 하나님을 생각하고 오직 하나님만을 즐거워하여 다윗의 복을 받아 누리는 목장이 될 것입니다. 어, 윈윈 러브 사랑 대목장 다시 한번 굳게 다짐하며 비전 발표를 마치겠습니다.